자, 스피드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스피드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, 이게 스피드 변화가 맨날 똑같으면 수비가 계속 똑같이 따라다닐 수가 있어요. 근데 천천히 이렇게 오다가 그 사이에서 빠르게 치고 나가는데, 이걸 어떻게 치고 나가야 되냐면 디딤발, 어? 디딤발. 자, 이렇게 오다가 요 발에 힘을 주고 이 발에 도움 닫기를 해야 돼, 이렇게. 어? 이 발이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게, 자, 봐. 천천히 공 없이 왔지? 이 발로 치고 나가야 돼, 이거 이렇게. 그래야 속도의 변화가 생겨. 어? 디딤발이 중요하다고. 그러니까 디딤발이. 자, 여기는 천천히 와도 돼. 이렇게 천천히 오면 수비가 못 나와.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. 어? 알겠어?
네.
자, 처음에 해도 안 될 수도 있어. 안 될 수도 있는데, 그래도 하다 보면 이 치고 나가는 이 발이, 여기 이 발이, 이거를 알면 속도의 변화가 생기는 거야. 어? 알겠어? 그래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렇게 와서 치고 나가고, 그 다음에 빨리 와서 또 뒤로 오고, 그 다음 사람 또 오고, 이렇게 해서 한 사람에 3개씩, 어? 3개씩만 해보세요. 자, 3개 먼저 해봐. 그렇지! 자, 다음 볼로 해, 볼로, 다음 볼로. 다음 세트 볼 좀 앞으로 줘, 앞으로 당겨줘. 또 천천히 하다가. 그렇지! 또 해봐. 그렇지! 다음! 유한이 왼쪽으로, 왼쪽 앞으로 왼쪽하고, 오른쪽 앞으로 오른쪽하고. 공 앞으로 당겨줘서 하면 돼. 야, 이 수비 앞으로 오면 안 돼. 어? 수비 앞으로 오면 안 돼. 수비 옆으로 이렇게 대각으로 가야 돼. 그대로 치고 나가야 돼, 이렇게. 알겠어? 자, 원준이 해봐. 대각으로, 그래. 그렇지! 잘했어, 원준이. 그렇지! 민재 왼쪽으로. 대각으로. 아니지, 아니지. 왜 왼발로 하면 되잖아, 민호. 민호 왼발 왼쪽으로 하면 되잖아. 그렇지! 그거를 좀 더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된다고. 또 해. 민준이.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어떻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. 여기서 대각으로 하잖아. 대각으로. 지그재그로. 이렇게. 어? 해봐. 세 개씩만 하고 물 먹자. 가자, 그렇지. 또 해. 빠르게 치고 나갈 때 도움 닫기를 해야 된다고. 해. 그렇지. 해. 연습. 그렇지. 야, 세 개씩만 하고, 세 개씩만 하고, 야, 이거 무거운 거야. 해. 옆구리 치다가.